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
이제 다 깼습니다. 일곱 시 잡았고,
보스 움직여요. 통돌이.
민호 어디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. 통돌이? 잠시만요. 어디쯤인지. 아, 저기. 네. 하피 온대요. 와, 내 옆으로 왔어, 씨. 뚫고 왔어. 와우, 미친 하피. 와, 하피 잡다가 시간 다 보냈네. 더 이상 민호 안 보이죠? 몇 초세요? 네. 아, 댓글 감사.
보스 움직여요. 아홉 시.
갈게요, 이제 갈게요. 가, 갈게요. 아이, 그거 안 잡으면 다들 죽으셔서. 갈게요.
세안인데?
스타님 나오세요.
내가 받을까?
안쪽, 안쪽, 안쪽. 오? 오씨, 밀려날 뻔했다. 보스, 통돌이요.
이십사 초,
통돌이 갑니다.
십오 초, 십사 초,
호가님. 예.
십 초 남았어요. 네. 일 초 깨달음 끝. 네, 갑니다.
포포로니 다음에 지원해 주셔야 돼요.
뒤에 하피 나오겠네.
전화를 안 받아요.
음, 알았어. 민호 좀 봐주시고요. 뒤에 하피, 하피 나올 거예요. 하피 나옵니다, 이제. 나옵니다.
어, 아파.
하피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잡고 있는데. 네, 잠깐만요, 하피.
세 시요. 보스 세 시.
아, 다섯 개 다 잡았어요.
포포로니 오셔야 돼요.
열한 시에 얘 누구냐, 민호.
예, 먹고 갈 겁니다, 이제. 열 개 갈게요. 나오세요, 스타님, 나오세요. 아까 열 개 박으셨죠? 그러면 이 번이 다섯 개, 이제 다섯 개, 이제 다, 다섯 개 박으면 딜패예요.
보스 통돌이가 들어갔어요. 바로 들어갔어요. 어, 딜패, 딜패, 딜패. 지금 딜패예요.
아, 다섯 개 박으면 딜패라고요.
아닌가? 얘 어디가? 예, 딜패예요, 딜패.
어? 어, 뭔가 제가 계산 잘못했네.
딜패예요.
계산 잘못해서 죄송해요. 계산을 잘못했어요, 제가.
어, 예.
아, 이게 딜패였구나. 딜을 못 넣어. 아, 반피 못 뺐어요. 다음에 근데 왕창 빼면 돼요. 제가 이번에 계산 잘못해서 저희 실수입니다.
보스 바로 움직여요. 아홉 시 같아요. 네.
네, 가십시오.
나이스. 아, 눈치 보는 것 봐, 이제 여기. <laughs>
민호가 안 보이는데? 민호 가운데 있어요? 아, 여기 있네.
네, 깼어요. 태클.
먹으면서 가야겠다, 이거.
보스 셋이요. 다음에 송파죠.
어, 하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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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피. 으아!
송파가 먹을게요.
열 개 먹고 갈게요. 스타님 나오세요. 스타님 나오세요.
안쪽, 안쪽, 안쪽.
열다섯 개. 아, 아까 잘못 썼어.
가운데 민호.
이십육 초.
보스 움직여요. 여섯 시 같은데? 다음에 쿠구가님이시죠? 네. 잠깐만.
팔 초. 네, 사 초. 자,
아빠, 아빠는 내가 좋아.
네, 갑니다. 지금 몇 개 들고 오세요? 열 개. 그럼 다섯 개, 다섯 개 남았어요. 다섯 개 남으면 딜패예요. 다섯 개 하면. 다섯 개 하면 딜패.
보스 움직여요.
보, 민호 보신 분?
보스 아홉 시 같아요.
민호 어딨어요? 아, 제가, 제가 지금 잡고 있어요. 예. 아, 먹었어요. 가세요. 빨리 가, 빨리 가세요. 저도 갑니다. 몰랐어요. 아, 이런. 딜패, 딜패.
이렇게.
야, 뭐야, 뭐야. 야, 혹시 파워탄 하나 안 주냐? 파워탄 하나 줘라. 네. 네.
네. 딜패예요, 딜패.
아, 어, 쟤 왜 저래? 와, 탄 없어. 탄이 없어. 딸피. 또 세, 자, 화이팅! 지, 진짜 화이팅!
보스 좀 봐주세요, 보스 좀.
보스는, 보스는 통돌이로 가요.
보스 통돌이, 통돌이.
보스 통돌이로 가요.
보스 통돌이. 먼저 가시는 분이 먹는 걸로 할게요. 아, 늦었는데. 먼저 먹을게요.
잡았어요.
송파가 먼저 먹을게요.
스타님 드세요. 원장님 전화 좀 받아줘.
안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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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. 오케이. 다, 다음에 셔츠니 드시면 돼요.
갈게요. 어리야, 씨. 아, 전화 와서.
보스요, 셋이요.
아, 미치겠다. 어디 쪽이에요? 아, 씨. 몇 시죠?
엄마, 그 누나가 채린 채린 누나가 그 채, 채린
저기구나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갈게요.
네.
누나가 엄마한테 전화 채린 누나한테 한번 전화해달라 했는데?
스타임 나오세요, 스타임 나오세요. 다섯 개밖에 못 들고 왔어요.
몰라. 우리 집에 없는 건가?
네.
어, 알았어, 끊어.
아, 이 와중에 전화가.
가운데 민호요. 치면 돼요. 보스 여섯 시요.
이십칠 초, 지금 열 개예요, 현재.
보스 여섯 시 방향. 네.
지금 십구 초요. 뭐야. 일단 오세요. 이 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. 몇 개 들고 오세요? 그러면 그냥 그 열다섯 개로 할게요. 갈게요. 열다섯 개. 이번에 내가 무조건 열 개 먹어야 된다는 소린데.
보스 움직여요. 보스 아홉 시 방향.
아, 뒤에
지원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. 보스조 지원이요. 아홉 시 방향.
하피 잡았고요.
호벌이 있어요. 보세.
다섯 개 먹었고.
나이스, 나이스.
몇 초요? 이십 초.
바로 갔어요. 아홉 시 방향. 제가 먹을게요.
조금만 버티세요. 열 개 들고 갑니다.
콩파가 먹을게요.
와, 갑니다.
네, 저 돼요.
저 가고 있어요. 이제 다섯, 이제 다섯, 이거 박으면 다섯 개 남아요.
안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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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. 다음에 뭐 드실 분 있으신가요?
정확히 말하면 다섯 개 미만 남기 때문에 몇 개만 들고 오셔도 돼요. 급하면.
저 보스조 다음에 누구 드실 거예요?
가세요, 가세요. 스타니 가세요, 스타니 가세요. 네. 아무거나 티끌 먹고, 티끌 먹고 가, 오세요.
네. 보스 움직여요.
마지막 딜패예요, 이게.
깨자, 제발. 깨자, 좀 깨자. 예. 보스 마무리 하시고.
예. 됐어요. 일 페이지인가요?
아, 딜패. 앵커 금지, 앵커 금지, 앵커 금지. 앵커 없어도 깨니까. 아. 아, 나이스. <laughs> 자, 마무리합시다. 마무리합시다.
맞아.
나이스. 와, <laughs> 깼다.
깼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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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와, 깼다.
아.
진짜 속 터진다. 고대 복음?
와.
핸디캡 나왔네.
아이고, 아이고 편해 이거.
고대 복음이라.